반갑습니다. 모든 낙찰자들이 행복한 1% 기부에 동참하기를 희망하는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 자, 강의를 시작하기 앞서 행복한 1% 기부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자, 요즘은 기부하기도 좋지 않습니까? 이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 때 코로나 이 사태를 극복하는데 써주세요 라고 기부하기 참 좋은 시기입니다. 기부 방법은 주민센터 전화하셔서 기부 의사를 밝히시면 담당 공무원이 친절하게 말해줄 것이고, 그렇게 기부된 금액은 다른 어떤 사적인 자선단체들보다 헛돈 쓰지 않고 실제로 불우이웃 기부하고자 하는 곳에 거의 100% 금액이 다 쓰입니다. 그래서 편안한 마음으로 기부하실 수 있다. 자, 일단 행복한 1% 기부에 많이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수업은 세종특별자치시 조치원읍 죽림리 조치원 죽림 푸르지오입니다. 우리가 세종시 그러면 아주 잘 닦여진 세종정부청사 부근에 있는 신도시 아파트를 많이 생각합니다. 그런데 꼭 그 신도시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신도시가 들어서기 전에, 개발되기 전에 기존에 있던 이 세종특별자치시, 그 전에 뭐 대전시였겠죠. 이 조치원읍에 있었던 주거지역이 있습니다. 그 지역에 있는 아파트들의 낙찰가율 또는 시장에서의 반응은 세종, 우리가 생각하는 정부 청사가 있는 그 신도시, 그 지역의 하고는 조금 다르더라. 그래서 그 밖에 있는 조치원읍 쪽에 있는 아파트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사건 내역 보겠습니다. 2019타경 7303호 대전지방법원 본원 푸르지오 2층입니다. 약간 저층이라는 것 알고 계시고, 자, 아파트 전용 면적 31.7평, 대지권 19.3평이고 토지와 건물은 일괄 매각입니다. 소유자, 채무자는 같은 사람인 것 같습니다. 예, 소유자, 채무자 같은 사람. 그리고 채권자도 이 누구누구로 개인입니다. 감정가 2억 400억인데 1차 2월 27일 날 변경이 돼서 4월 2일, 자, 2억 400 그대로 이제 1차입니다. 1차. 아직 1차. 이제 시작이고 뭐 또 취하될 수도 있는 물건입니다. 사실은 일단 1차고 입찰 8일 전 1차 진행하는 사건이다.
지도를 보면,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정부 세종청사가 있고, 예, 우리가 소위 말하는 뭐 세종시 뭐 투자로 많이 다니는 아파트들 이 지역이고, 여기서 제법 떨어진 여기, 예, 조치원은 이쪽에 있는 기존에 어떤 형성되어 있던 주거지역입니다. 여기 있는 아파트다. 문건 접수 내역, 낙찰자에게 영향을 미칠 법한 그 이해관계자의 흔적을 보자. 이제 그거죠. 자, 채권자, 일부 뭐 경매 취하서 일부 취하를 한 사항이 있네요. 여기 보시면 뭐 송달 등기서, 뭐 감정평가, 현황조사 보고서, 별 중요하지 않은 당연히 그냥 절차상 나와야 될 내용들이 있고, 그리고 여기 이제 하나 나왔습니다. 자, 이거. 자, 낙찰자에게 영향을 미칠 법한 이해관계자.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점유자. 이 점유와 관련된 이해관계자의 신고가 있습니다. 임차인, 성 누구누구, 권리신고 및 배당요구서, 임대차 계약서 제출. 임차인, 뭐 보증서. 자, 일단 임차인이 있다라는 것. 자, 이 부분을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점유관계 조사서를 보면, 자, 임차인이 있습니다. 성 누구누구로 돼 있고, 자, 주거용 건물 전부에 대해서 보증금 8천만 원에 전입일 2011년 3월 28일, 그리고 확정일자도 2010년 더 빨리 받았네요. 이런 경우 보통 그 전에 전입해 있다가 전입 날짜의 변동이 있었던 거지, 확정일자가 훨씬 빠르다. 자, 배당 요구일은 2019년, 뭐 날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배당 요구를 했다라는 것. 선순위 전세권 등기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은 밑에 다른 전입되어 있는 이 사람은 이 사람과의 한 가족입니다. 자, 등기 현황 보면, 자, 이 집을 샀고, 그리고 전세권 등기를 했습니다. 전입, 뭐, 확정일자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등기를 했다라는 거죠. 예, 등기를 해서 점유해서 살고 있다. 자, 날짜가 보면 근저당 날짜, 근저당 없네요. 자, 이 강제경매 있고 이 날짜가 2019년 5월 2일. 따라서 이 날짜는 선순위다. 이거 선순위다. 말소 기준 등기가 되는 <clears throat> 그 등기상의 그 권리, 자, 그 권리의 날짜, 그것보다 빠른, 자, 빠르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빠른 사람은 순위가 빠르기 때문에 대항력이 있다. 즉 대항력이 있다는 건 낙찰받고 보증금을 모두 배당받지 못하면 배당 요구를 한 상태입니다. 배당을 받지 못하면은 낙찰자가 그 배당금을 보증금에 못 받은 배당금을 인수해야 되는, 자, 그런 권리관계입니다.
배당 요구를 했기 때문에 나는 나가겠다. 돈을 다 받으면 나가겠다. 그 보증금 8천만 원을 가장 먼저 배당을 해줍니다. 자, 지금 현재 이 감정가를 봤을 때 이런 아파트들의 낙찰가로는 충분히 배당을 다 받을 수 있다. 등기상에 인수할 사항은 없다. 있을 수도 있죠. 정확하게 말하면 등기상에 인수할 사항은 있을 수 있습니다. 아까 그 전세권 있죠. 선순위 전세권은 사실상 말소 기준 등기보다 빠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드린다면 인수가 되겠죠. 낙찰자가 인수합니다. 그런데 보증금을 다 배당받으면 그 임차인은 나가는 거고 이 임대차 계약은 이제 끝나는 겁니다. 보증금을 배당을 다 받게 되면은 종결되는, 끝나는 권리관계라는 뜻이지 그 권리 자체를 인수할 것이 없는, 모두 말소된다는 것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배당을 다 받게 될 것이기 때문에 낙찰자 입장에서는 뭔가 인수해서 그 권리를 책임지고 돈이 들어가야 되는 그런 관계가 없다라는 것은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관리비, 입찰가에 뭐 큰 영향이 없다. 왜? 배당 다 받을 선순 임차인이 있기 때문에 그 전세권자 배당 다 받고 자기 돈 받고 나갈 거기 때문에 그 사람이 사는 동안에 관리비는 모두 내게 될 겁니다. 뭐 따라서 낙찰자한테 뭐 또는 입찰가에 뭐 큰 영향을 미칠 법한 사안은 아니다. 그러나 한번 확인해 보시고 관리비에 각종 공과금 포함인지도 한번 확인해 볼 필요 있습니다. 자, 임차인 있죠? 대항력이 있는, 자, 대항력이 있는 날짜가, 전입 날짜가 근저당보다, 말소 기준 등기보다 빠른, 자, 이 물건은 근저당이 아니라 강제경매로가 말소 기준 등기입니다. 자, 빠른 임차인이 있다. 그러나 전액 배당이 가능하다. 가능할 겁니다. 자, 전액 배당이 가능하기 때문에 낙찰자 입장에서는 인수해야 되는 뭔가 금전적 부담이 있는 권리관계는 아니다. 자, 점유자 배당 요구한 대항력 있는 임차인 점유하고 있습니다. 명도 계획. 자, 누구를 명도할 겁니까? 대항력이 있는 전세입자. 자, 이 전세권자. 이 사람을 명도해야 된다. 뭐 굳이 큰 힘이 드는 것이 아니라 잔금 납부 후 1개월 뒤에 배당이 이루어질 것이고 그때 명도 확인서, 낙찰자 인감증명서를 가지고 가게 될 겁니다. 따라서 동시이행으로 명도를 하시면 이러한 뭐 강제집행이나 뭐 예상되는 이사비용 이런 거 없습니다. 명도 소송 가능성도 희박하다.
자, 시장에 나와 있는 같은 아파트 매물 보면 1층, 자, 1억 9,200. 우리가 2층이니까 이 1억 9,700 호가하고 있는 물건의 어떤 그 상태를 한번 좀 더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1층 1억 9천, 뭐 1억 9,700. 가장 저렴한 건 1억 9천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2층 1억 9,900. 같은 2층이 있네요. 2층. 거의 한 2억 정도 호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1층은 한 1억 9천 정도. 자, 그리고 6층은 2억 1천 정도. 뭐 상식적인 어떤 그 매도 매수 그런 호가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되는데, 실제 2020년 2월 때를 보면 13층인데 1억 9,500. 그럼 실제로 호가보다 실제 기록하는 거래는 한 1,000만 원 정도가 낮지 않은가 이렇게 보입니다. 작년 거래 사례도 있습니다. 보면 1억 9,500, 8층, 5층 1억 7천, 9층이 2억, 1억 8,100도 있었습니다. 2억 1,400도 있었고, 전반적으로 이 5개의 거래를 보면 연말 오면서 약간 가격이 오르고 있지 않았나, 조금 오르다가 지금은 현재 상태에서는 약간 주춤한, 그게 아닌가. 이건 그냥 제 예상입니다. 이것만 보고 판단하기는 어렵습니다. 대상물의 거래 가능 금액은 자, 감정 2억 400이지만 현재의 상황과 실제 거래 사례 기록을 보면 1억 9천에서 한 2억 정도 이 범위 안에서 거래가 되는 게, 금액 기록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지 않을까 봅니다. 자, 낙찰 사례 이 바로 인근에 있습니다. 최근에 있었죠. 최근에도 자, 자이 아파트 두 개 분석해 봅니다. 2020년 1월 8일 하나 있고 19년 9월 24일. 1월 8일도 이때도 우리 코로나 관련 사태가 지금처럼 굉장히 커지지 않았던, 아직은 저 시기만 해도 별로 큰 문제가 되지 않았을 적이죠. 자, 전용 25.6평. 자, 남향이고 2019년 9월은 2019년께 남향, 그리고 최근에 한 게 동향입니다. 자, 이 공통점은 2차에 모두 낙찰이 되더라. 2차. 경쟁률은 4대1과 5대1이더라. 자, 그 밑에 세종 정부청사 있는 지역을 가면 뭐 경쟁률 20대1도 기록하고 그럽니다. 자, 그런데 이 지역은 4대1, 5대1. 딱 그쪽에 필요한, 거주가 필요한 실제 사용자들의 어떤 경쟁이 아닌가. 외부의 투자자들이나 외부 자금들이 뭐 유입되는 그런 투자 시장은 아닌 것 같아. 실제 사용하는 사람들끼리의 경쟁이다. 자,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감정가 1억 9,400, 2억 5천. 자, 그때 거래 가능 금액은 1억 7,500과 2억 3천.
자, 이건 전용 39고 이건 25.6평입니다. 그래서 가격 차이가 약간 있습니다. 거래 가능 금액은 1억 7,500이고 2억 3천일 때 낙찰가는 1억 6,250과 2억 92, 87. 이게 조금 더 큰 평수니까 낙찰가율이 좀 낮았던 것 같습니다. 자, 이것을 현재의 경매 물건에 적용한다. 자, 데이터 평균 90. 산술 평균, 단순 평균 아닙니다. 이거 그 현재의 물건에 어느 정도 그 가중치를 더해서 평균을 구한 겁니다. 자, 매도 호가 1억 9천 적용하면, 자, 하한가는 1억 7,500 정도, 상한가 2억 적용하면 1억 8,500 정도. 자, 따라서 예상되는 낙찰가는 이 범위 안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1억 7,600, 1억 8,500, 한 이 900만원 정도 사이에 낙찰가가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